안녕하세요. 저는 소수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 고딩 백과사전을 <laughs> 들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고1로 들어갈 시절, 그러니까 중3 때를 생각해보면은 막 사람들이 학종 챙기라고 하는데 학종이 뭐고, 그리고 뭐 세특? 세특은 뭐고, 생기부? 약간 이런 식으로 정말 기본적인 용어에 대한 지식이 좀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런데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나만 이걸 모르는 게 아니지 않을까? 예비 고1로 올라가시는 분들 중에서 저와 같은 상황이신 분들도 좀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그리고 조금 알고 있더라도 조금 더 자세하게 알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예비 고1 그리고 몰랐던 예비 고2, 예비 고3 분들도 함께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인스타그램에 무물보를 올려가지고 예비 고1 분들한테 여러 질문을 받아봤어요. 우선 첫 번째, 생기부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건가요? 우선 생기부는 학교생활 기록부의 줄임말입니다. 생기부로 줄여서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말 그대로 한 학생의 학교 생활을 기록해 놓은 문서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에는 정말 크게 분류하자면은 수시 그리고 정시가 있는데요. 이 정시는 우리가 잘 아는 수능으로 대학을 가는 전형이고, 수시는 학교 생활을 했던 거를 바탕으로 대학을 가는 전형인데, 이 수시 전형에서 한 학생의 합격 여부를 가르기 위해서 대학교 입학 사정관 분들이 열람할 수 있고 그리고 평가할 수 있는 대표적인 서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제 생활 기록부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중학교 때 이런 서류를 좀 보시긴 보셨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생활기록부는 정말 여러 장으로 형성이 됩니다. 제가 1학년 그리고 2학년, 3학년 때까지 했던 모든 총체적인 활동들을 기록해 놓은 문서가 바로 생기부, 즉 학교생활기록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생기부의 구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뭐 인적, 학적사항, 내가 어떤 중학교를 졸업했는지 그리고 어떤 고등학교에 입학했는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출결사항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뭐 결석을 했는데 이게 어떠한 결석인지, 뭐 질병 결석일 수도 있고 그리고 무단 결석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상 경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2024학년도 입시부터는 수상 경력이 아예 입시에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형식상 이 학생이 어떤 대회에서 어떤 상을 받았다라고 기록을 해놓는 정도로 지금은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자격증 및 인증 취득 상황. 이것도 자격증이 이제 입시엔 안 들어가죠.
그리고 다섯 번째, 창의적 체험 활동 상황, 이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로부터는 쭉 세특 그리고 자신의 성적 이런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학년 성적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1학년 세특이 쫘라락 나오고 그 다음에 2학년 성적 나오고 2학년 세특 쫘라락 나오고 그 다음에 3학년 성적 나오고 3학년 세특 쫘라락 나오고.
이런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세특이라는 용어를 썼잖아요. 그러면 세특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세특. 세특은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의 줄임말입니다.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그래서 세특 이렇게 줄여서 말하는 거죠. 이 세특은 말 그대로 각 과목별로 학생의 능력 그리고 역량 이런 것들이 기록해 놓는 칸이에요. 이런 각 과목별로 세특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1학년 1학기 때 국수 0 통사 통과 이렇게 들었다 하면은 국수 0 통사 통과 이런 식의 세특이 각각 존재를 할 거예요. 저희 1학년 성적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각 과목별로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 기재되어 있어요. 1학기 국어에 대한 세특도 있고 그리고 1학기 수학에 대한 세특도 있고 1학기 영어에 대한 세특도 있고 그리고 뭐 2학기 영어 뭐 이런 식으로 다 적혀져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1학년 국수 영통사 통과는 1학기, 2학기로 나뉘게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은 한 학기 동안 only 한 과목을 공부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 과목은 세특당 500바이트의 글자 수 제한이 있어서 1학기 세특의 글자 수를 다 채우면 2학기 세특의 글자를 아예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 부분 먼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질문. 세특은 누가 써주는 건가요? 제가 써주는 건가요? 이 세특의 주체는 각 과목 담당 선생님이십니다. 즉 국어 세특은 국어 선생님이 써주시는 거고 그리고 영어 세특은 영어 선생님께서 써주시는 거예요.
한 과목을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두 분 이상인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에는 그 과목 안에서도 선생님께서 맡으신 부분에 대한 세특만 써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통합과학은 물화생지로 나뉘는데 물리를 쌤 A께서 강의하시고 화를 쌤 B, 생을 쌤 A, 지를 쌤 C께서 강의하셨다면 쌤 A는 물생 세특을 써주시는 거고 쌤 B는 화 세특을 써주시는 거고 쌤 C께서는 지 세특을 써주시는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한 과목 세특은 500바이트까지만 작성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담당 선생님들끼리 협의하셔서 한 학생의 세특에서 각 선생님이 차지할 비중을 쪼개기도 하세요. 만약에 화학 관련 진로를 생각 중이야. 그래가지고 화학 내용을 더 어필을 해야만 돼. 이렇다면요. 일단 첫 번째로 물화생 담당 선생님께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총총총 달려가가지고 선생님, 제가 화학 관련 진로를 생각하고 있어서 이 통합과학 세특에서 물리 세특의 비중이 조금 더 적어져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해서 물리, 지구, 생명 선생님한테 오케이 오케이 이라는 허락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화학 담당 선생님께 드디어 달려가야 돼요. 달려가셔가지고 선생님, 제가 물리, 생명, 지구 선생님께 모두 화학 세특을 더 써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혹시 제 세특에서 화학 관련 탐구 내용을 조금 더 작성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정말 공손하게 물어보셔야 돼요. 이렇게 여쭤봤을 때 화학 선생님께서 그래 그래 라고 받아주신다면은 여러분들의 미션은 그때 성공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생기부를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내용으로 차곡차곡 작성해 나가실 수 있는 거예요. 설명하다 보니까 말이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결론은 세특은 여러분들의 담당 선생님께서 써주시는 것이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요구를 선생님께서 거절하시면 그냥 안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정말 정말 조심스러운 부탁이어야지 절대로 그 이상은 안 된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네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생기부와 세특의 차이점이 뭔가요? 생기부와 세특의 차이점. 전 처음에 솔직히 두 개를 다 똑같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뭐 이분법적인 개념은 아니고 그냥 생기부가 세특을 포함하는 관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생기부의 구성의 일부로서 세특이 존재를 하는 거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기부는 인적사항, 뭐 출결사항, 그리고 성적, 세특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말인 즉슨 세특이 생기부의 구성 요소로서 존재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 개의 세특 그리고 여러 개의 활동들을 하면서 점점 꾸려나가는 게, 점점 만들어 나가는 것이 나의 생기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가 어쨌든 수시 원서를 접수할 때는 고등학교 3학년일 때잖아요. 그런데 이 수시 원서 접수는 9월이거든요. 3학년 2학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수시 원서에 내는 그 자료는 3학년 1학기까지의 생기부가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A 대학에 지원을 했다라고 하면은 A 대학교 입학사정관 분들은 여러분들의 3학년 1학기까지의 생기부를 가지고 평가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다만 재수를 할 때는 좀 달라요.
현역, 즉 고3 때 여러분들이 A대학교에 수시로 원서를 넣었다면 무조건 3학년 1학기까지만 평가를 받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1년 뒤에, 즉 우리가 이미 고3이 아닐 때 수시 원서를 넣게 되면 그때는 3학년 2학기까지의 생기부를 평가하는 그런 학교도 있습니다. 모든 학교가 다 그런 건 아니고 네, 몇몇 학교는 재수생에 한해서 3학년 2학기까지의 생기부를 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3학년 2학기는 사실 수능을 준비할 막 치열한 시기잖아요. 그때에도 재수를 대비해서 혹시나 정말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3학년 2학기 생기부도 챙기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네, 오늘 이렇게 생기부 그리고 세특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제가 문물보로 예비 고1 분들한테 질문을 받아보니까 정말 질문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딩백과사전 컨텐츠는 오늘뿐만이 아니라 다음에도 계속해서 만나뵐 예정이고요. 앞으로 수시 전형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고, 그리고 가능하다면 정시 전형, 그리고 내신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볼 예정이고, 네, 그렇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제 인스타그램으로 DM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유튜브 댓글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빠빠이! 화이팅!